안녕하세요, B신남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일본 주요 신문의 헤드라인과 내용을 같이 읽어보고 마지막에 관련 기사의 간단한 댓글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히 신문 헤드라인입니다. 자민당 후보에게 투표, 보수를 약속했나? 파친코 회사 사장 등 여섯 명 용의자 체포. 칠월에 참의원 선거 비례구에 입후보한 자민당 공인의 후보자에게 투표하는 대가로 보수 지불을 약속한 혐의로 경시청과 일곱 개 현 경찰의 합동조사본부는 이십육일 파친코점 운영회사 델파라 사장의 야마모토 마사노리 용의자 등 같은 회사 간부 여섯 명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체포했다고 발표했다. 용의자들이 지원했다고 여겨지는 것은 전 일본 유기사업 협동조합 연합회 이사장의 아베 야스히사, 매출이 떨어져 곤경에 처한 파친코 업계가 대표자로 내세운 조직 내 후보였다. 참의원 선거에서는 약 팔만 팔천 표를 얻었지만 비례해 자민당 후보 삼십일 명 중 이십위로 낙선했다. 발표에 따르면 야마모토 용의자 등은 델파라가 운영하는 파친코점의 점장 등과 공모해 칠월 초순에서 중순 종업원 등 합계 육십 명에 대해 아베씨에게 투표하는 대가로 현금 삼천 엔에서 사천 엔을 건네주겠다고 약속한 혐의가 있다. 수사본부는 각 점장을 통해 소환돼 실제 투표한 직원들이 이백오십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보고 있다. 응한 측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입건되어 이번 매수 사건으로 적발 인원수는 이백팔십 명 전후로 보고 있으며 이는 헤이세이 이후의 국정선거에서 최대의 검거 인원이 될 전망이다. 닛케이 신문 헤드라인입니다. 한국이 미국 관계를 재구축, 정상회담에서 경제 대북 문제 진전, 산업계는 이십이조 엔 투자, 트럼프 연내에도 미북 정상회담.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이 이십오일 취임 후 처음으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회담에 나섰다. 경제 분야나 대북 협력을 확인하는 등 관계 재구축에는 일정한 진전이 있었다. 한국이 경계했던 것은 주한 미국의 이전, 축소가 의제에 오르는 것이었다. 트럼프는 그것은 지금 말하고 싶지 않다. 우리는 친구이고 앞으로도 친구이기 때문이다. 라며 언급을 피했다. 트럼프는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김정은 국방위원장과의 대화에 의욕을 보였다. 기자단으로부터 정상회담을 언제 실현하고 싶은지 묻자 구체적으로 명확히 말하기 어렵지만 올해는 만나고 싶다라고 답했다. 이재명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은 트럼프다 라고 중개를 의뢰, 우크라이나 침략 등으로 정전을 향한 협의에 해당하는 트럼프를 피스메이커라고 치켜세웠다. 자신을 페이스메이커가 되겠다며 미북 정상회담의 실현을 위해 협력하겠다고 밝혔다. 이재명과 트럼프는 한, 미, 일 삼국 협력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확인했다. 이념보다 실리를 중시하는 이재명 정권의 방침은 일본에도 장점이 있다. 다만 남북관계를 개선하려는 이재명과 트럼프가 보조를 맞춰 북한의 비핵화 방침을 흔들면 리스크가 된다. 도쿄신문 헤드라인입니다. 인터넷과 명예훼손, 피해자 유족 이 차 가해, 운이 나빴다, 어머니가 범인, 뺑소니 사망, 무책임한 비난. 운이 없었다고 생각해라. 사이타마현 구마가야시에서 일어난 뺑소니 사건으로 자식을 잃은 고세키 요리코 씨는 인터넷에서 혹은 면전에서 수많은 몰지각한 말들을 들어왔다. 요리코 씨가 처음 중상을 알게 된 것은 범인에게 연결되는 정보가 없을까 하고 들여다본 인터넷 게시판이었다. 어머니가 범인이라는 수많은 폭언들, 사망한 초등학교 사 학년 고토쿠에게까지 여자에게 꾀를 부리는 놈이라는 등 모욕적인 말을 퍼부었다. 경찰은 신경 쓰지 말아라 라고 했지만 무리였다. 뺑소니 사건에 대해 지인에게 말하자 소름 끼친다며 노골적으로 싫은 기색을 보인 적도 있다. 감각이 마비될 정도의 중상이나 괴롭힘을 받아온 요리코 씨는 피해자 유가족은 사회로부터 사람으로서조차 인정받지 못하는 걸까 라는 고민에 빠진 적도 있었다. 피해자나 유족을 잘못이 있었다고 비난하거나 중상하여 자기보다 아래에 두려고 한다라고 지적, 불리한 상황을 안고 있는 사람들을 배제하려는 우생학이나 차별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사고다 라고 말했다. 피해자 유족을 덮친 인터넷에서의 중상, 왜 굳이 더 고통을 주는가? 투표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사진 촬영을 본격적으로 금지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투표도 사칭이나 강제 등 벌칙이 너무 느슨해서 부정의 온상이 되었습니다. 이걸로 파친코 업계는 끝이다. 애초에 법을 지킬 의지도 없는 사람들이 운영하는 도박이니 하면 할수록 파산일 뿐이다. 애초에 샌들 차림으로 갈 수 있는 역 앞 카지노를 방치하고 있는 비정상적인 상황 자체가 문제다. 일본이 쇠퇴하는 가운데 이런 불투명한 업계를 존속시킬 의미는 없다. 위안부 문제를 일본이 왜 인정한 거야? 그런 사실도 없는데 일본의 신용은 땅에 떨어졌다. 이렇게 일본을 깎아내리는 정치를 하는 정부가 세상에 어디 있어? 모자나 골프 퍼터를 선물하는 게 트럼프와 사이가 좋았던 아베 전 총리의 흉내일까? 꼭 잡았으면 좋겠다. 몇 년이 지나도 부모라면 슬슬 바꾸자, 포기하자 같은 생각은 할 수 없을 거다. 분명 어머니와 단둘이 살던 열 살 남자아이, 아직 한창 귀여웠을 나이라고 생각하니 눈물이 난다. 이런 일은 경찰서나 시청 같은 행정기관이 하면 좋을 텐데 왜인지 하지 않는다. 미제 사건들 가운데 몇 건이라도 해결될지 모르는데. 오늘의 일본어 추우쇼, 중상이란 근거 없는 말을 퍼뜨려 명예를 손상시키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